요 막대기 넣어주면 끝이에요.
어,
오, 일단 원두 40ml 에스프레소로 나왔고, 이제 우유를 빨아들일 차례인데,
조금 기다려야 되나 봐.
우유 들어간다. 우유 들어간다.
우와,
오, 바로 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야, 이건 좀 신기하네. 아, 뜨거운 물이랑 우유랑 같이 섞여가지고, 아, 이거 좀 내려야겠는걸?
음,
이렇게. 아, 튀지 말라고. 아, 이건 좋다.
너무 좋다. 이거 라떼, 뜨거운 라떼 먹고 싶었는데.
이야, 진짜 이 아이스 라떼는 그냥 우유를 넣기만 하면 되니까 얼음에 편하게 먹을 수가 있는데, 핫 라떼는 우유 데피는 것 때문에 귀찮잖아.
음.
그리고 일단 결과물이, 먼저 먹어볼게. 오, 이거 근데 우유 거품이 장난 아니야.
아, 그래? 웬열.
이야.
뿅.
그리고 이거 하트 안 만들어줘, 하트? 아이씨. <laughs> 그것도 해줘야지.
자, 커피 머신이 왔습니다. 빈프레소 제품이고요. 전자동 커피 머신입니다. 커피 머신을 구매할 때 일반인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불편하더라도 환상적인 맛, 가격? 아니요, 편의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커피를 내리는 기술적 측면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습니다. 물론 전자동 머신이 내리는 커피의 맛이 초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커피의 맛과 같진 않겠죠. 하지만 비슷하다면 바리스타 카페에 방문해 먹는 맛이 집에서 빈프레소가 내려주는 맛이 비슷하다면, 이게 오늘 중요한 포인트인 겁니다. 일반인에게는 충분한 맛과 엄청난 편의성, 이 두 가지가 커피 머신을 선택하는 이유거든요. 밖에 나가서 사 먹어도 되지 않는 그 이유를 만들어주기에 충분한 기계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걸 중점으로 볼 겁니다. 유튜브를 켜서 커피를 좀 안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러 왔다면 이걸 사용해본 사람이 리뷰를 쓴 거를 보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저는 지금 이걸 2달 동안 넘게 사용을 해오면서 충분하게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커피 머신이 와서 개봉을 할 때 얘랑 커피 500g짜리 한 팩이랑, 그건 이제 위에 영상으로 나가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있습니다. 개봉기라고 해봤자 별 내용이 없으니까 위에 나오는 걸로 보시고, 커피 머신이 처음에 왔을 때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거, 이 커피 머신 자체에 이상한 잡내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키시면 다른 걸 다 안 해도 배관 세척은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이 배관 세척을 누르면 이렇게 뜨는데 용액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뜨거든요. 네, 그렇죠. 배관 세척 용액 추가가 있죠. 일반 커피 머신에 들어가는 가루를 쓰셔도 되고 캡슐로 된 걸 쓰셔도 되고, 배관 세척 용액은 여기 물통에 넣어주시고 세척을 하면 되고요. 여기 아래에 물받침을 두고 3번 정도 쓰셔도 되는데, 그냥 이거 그대로 쓰시면 이 물통을 한 3번은 비워줘야 되고 물도 한 3번은 채워줘야 됩니다. 정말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그걸 안 해주면은 그 기계 안에 약간 플라스틱 잡내 같은 게 커피 맛에 섞여서 나와요. 이거 오케이 누르면 배관 세척을 시작을 하고요. 저는 이미 한 거니까 전원을 껐다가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원을 켜는 장면부터 다시 보여드리면 시작 누르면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이 과정이 생각보다 깁니다. 한 5분 정도 걸려요. 최대. 그 기간 동안 제가 다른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자잘한 단점 중에 1번인데 물이 구멍이랑 안 맞아요. 이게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물 구멍이 떨어지는 건 좋거든요. 방금도 보셨겠지만 갈색으로 된 물이 떨어져요. 이게 방금 오늘 아침에 먹었던 제 커피가 떨어지는 건데 청소해주는 건 정말 대박 좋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물구멍이 안 맞는다는 거 뭐 자잘한 단점이 있습니다. 커피 머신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전원이 켜져 있으면은 여기 이 부분이 계속 뜨거워요. 여기에 보일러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뜨거운 게 아니라 커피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여기가 항상 상시 뜨거울 정도로 이 커피 머신이 상시 대기를 하고 있을 때 여기 부분이 보일러가 있어서 생각보다 많이 뜨겁다는 거. 뜨겁다는 얘기는 그만큼 전력을 먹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상시 대기를 해놓으시면 전력 대기 소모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프레소, 룽고, 아메리카노 얘네 셋은 그냥 물 양 조절과 커피 알갱이 양이죠. 그리고 카푸치노, 마키아토부터 플랫 화이트까지는 우유가 들어가는 제품이고, 따뜻한 우유, 우유 거품 이것만으로도 커피가 안 들어가는 뜨거운 제품들, 녹차를 섞으면 녹차 라떼가 되는 거고 홍차를 섞으면 홍차 라떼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될 거고, 뜨거운 물도 컵라면 정도는 데필 정도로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95도까지 지원을 해요. 그리고 요거 2 에스프레소부터는 왜 2가 있냐? 전자동 커피 머신은 기본적으로 안에 들어가는 portafilter의 양이 작습니다. 얘도 일반 규격보다 좀 작은 53mm인 거고 대부분 58mm짜리를 업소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얘는 그거보다 작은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대 커피가 12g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여기 눌러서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음료 설정에 들어가면은 각 음료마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원두의 양을 9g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 이유가 two shot 기준으로 이게 18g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9g으로 맞춰서 두 번 내릴 때 그 커피 원두의 양을 똑같이 해놨고, 온도 조절은 95도가 제일 좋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큰 차이 없더라고요. 커피 추출량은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원두 양을 12g이 최대인데 여기부터는 더 안 올라가거든요. 근데 12g을 했을 때는 좀 더 뒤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여기 이 부분에 토너처럼 생긴 거 있죠? 여기 커피가 들어가는데 그 커피가 일로 넘칠 확률이 생깁니다. 한두 알갱이지만 이게 100잔, 수백 잔 먹으면은 여기 커피가 쌓이니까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뜯어서. 자, 그렇게 됐고, 우유는 여기 꽂혀있는 막대기가 있어요. 그거를 뽑아서 우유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유를 다 쓰고 나면 기계에 들어갔던 우유가 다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유통 자체를 꽂아놓고 사용하시면 위생적으로 문제가 살짝 생깁니다. 그래서 우유통을 전체로 꽂아서 쓰기보다는 다른 컵에 우유를 부어서 이걸 꽂고 커피컵을 놓고 커피를 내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 그냥 우유에 넣고 썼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쓰니까 우유가 금방 맛이 가더라고요. 우유를 따로 담는 컵을 하나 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유 세척 기능이 있는데 우유 시스템 세척, 이걸 누르면 이렇게 해서 우유 물 다 추출을 해주는데 한 번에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우유가 여기 조금 남거든요. 그럴 땐 다시 세척을 눌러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 잔을 뽑을 경우에는 우유 세척을 나중으로 미루고 작업을 진행한 다음에 나중에 우유 시스템을 할 수가 있고, 추출기랑 배관 세척은 커피를 자주 마시는 분들은 두세 달에 한 번, 커피를 자주 안 드시는 분들은 뭐 6개월에 한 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커피 맛이 조금 이상해졌다 그럴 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음료 설정은 이 정도면 됐고, 잠금은 세팅을 커피를 내리면서 바꿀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못 바꾸게 하는 기능이거든요. 그거는 됐고, 그 다음에 뭐 언어 시간, 세척 시간 뭐 이런 거는 별로 아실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여기 조정에 들어가면은 좀 특이해 보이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 88 엔터를 누르면 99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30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던 게 제가 커피의 농도가 올라가는 줄 알고 90으로 해놓고 OK를 눌렀었거든요. 근데 그게 커피의 농도 조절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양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90으로 해놓고 OK 누른 다음에 커피를 내리면 여기 이걸 누르고 당기면 꺼낼 수 있거든요, 커피를. 이런 식으로 커피 필터를 꺼낼 수가 있는데 여기로 커피가 들어가고 이게 앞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가서 커피 tamper를 누른 다음에 추출을 해주고 다시 돌아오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아까 그 부분에 90으로 올려버리면 커피 양이 여기까지 찹니다. 그리고 이게 앞으로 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커피가 남은 게 여기 아래로 떨어져서 다시 돌아오면 이 아래로 쏟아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커피 알갱이가 여기 아래로 잔뜩 쌓여 있었어요. 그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 조립하는 건 여기 이걸 살짝 당긴 다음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떨어지지는 않고요. 약간의 유격은 있어요. 흔들흔들 합니다. 근데 고장난 건 아니고 이 아래에 받치는 구멍도 있고 기계 아래로 들어가지 않게 설계는 잘 해놨는데 커피 알갱이가 12g을 사용했을 때 조금씩 떨어지거든요. 아까 설명했던 그 이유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게, 어떻게 말하면 귀찮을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는 그럴 일이 별로 없다는 거. 제가 생각하는 최대의 장점은 우유 기능입니다. 이 우유를 꽂아서 버튼만 눌러주면은 우유가 따뜻한 우유, 우유 거품 이런 게 확실하게 나오는데, 그 기능이 대부분의 반자동 커피 머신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우유 스티밍 기능이 있어서 여기다 그냥 우유를 넣어가지고 우유 버튼 돌려가지고 만들고 이렇게 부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전자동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안 해줘도 우유만 꽂아주면 저걸 다 해주잖아요. 반자동 커피 머신을 쓸 때는 원두를 내리고 우유를 뜨겁게 데펴서 먹으려면 이 과정을 반드시 해줘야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귀찮아서 원두 내린 거를 솔직히 얼음이랑 시원한 우유 넣고 아이스로 먹게 되거든요. 라떼. 얘는 그 기능을 이 라떼 버튼만 누르면 우유랑 커피를 같이 해주니까 정말 충격적으로 좋은 장점이라 생각이 들고요. 커피가 연하다는 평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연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뭐 전문가분들이 연하다 그랬으니까 연하긴 한 거겠죠. 그렇지만 라떼를 주로 먹거나 에스프레소로 내렸을 때 연하다는 느낌은 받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반자동 커피 머신으로 라떼를 낼 때도 우유 스티밍 바에 물이 들어가요. 얘도 똑같이 들어가죠. 물로 분사를 하니까 그 물의 양의 차이라고 생각이 들지 맛이 연하다, 그거는 좀 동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two shot으로 내렸을 때의 커피 맛이 이 녀석으로 two shot을 내렸을 때의 커피의 맛과 차이가 없었으니까 저는 편한 쪽으로 아무래도 손이 가는 게 사실이죠. 그럼 이제 단점을 얘기해 보도록 하죠. 물통이 작습니다. 물통이 일단 손잡이가 없어요. 이거는 뭐 편의성 부분이니까 꺼내기가 쉬운 구조는 아닙니다. 한 손으로 꺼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잡고 뚜껑을 들면 언젠가 여기 뚜껑이 부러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리고 물통을 뽑아도 물통의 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제 그게 단점이고, 물을 생각보다 많이 사용해요. 세척을 할 때도 물을 쓰지, 우유 닦을 때도 물을 쓰지, 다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닳아요. 그래서 물을 자주 채우게 되고 물을 자주 비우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커피 자체를 빨리빨리 내릴 수 있으니까 커피를 자주 먹어서 이 안에 커피 찌꺼기를 보관하는 통이 있는데 이 커피 찌꺼기 통도 자주 비우게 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얘보다 불편해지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 하면은 이 커피 알갱이 보관하는 통이 생각보다 좁아요. 얘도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빈프레소의 커피 알 보관하는 통은 저거보다 절반 정도 작은 것 같아요. 하지만 커피를 어차피 신선하게 넣으려면 자주 사용해줘야 되니까. 근데 이 커피 뚜껑은 그냥 이렇게 얹혀놓은 느낌이 아니라 딸깍하고 닫히는 정도는 해줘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얘는 그냥 얹혀놓은 거예요. 뭐 걸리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얹혀놓은 겁니다. 누가 이게 뒤집으면 바로 떨어지는 그런 거고요. 그거는 이제 좀 마감 부분이니까 아쉬울 수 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고무 마킹이 되어 있는데 고무 마킹 정도는 줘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은 있고요. 보통 전자동 커피 머신들은 가격이 같거나 저렴하면 뭔가 나사 빠지듯 한두 옵션이 줄어들기 마련인데 빈프레소 커피 머신이 강조하는 부분들을 보면 반자동은 시대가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피를 충분히 적셔서 최대값을 뽑아준다는 pre-brewing 기술이라든지, 커피 맛에 머신보다 더 중요하다는 그라인더 때문에 커피 그라인더를 사는데 얘는 conical bur가 들어있어서 잘 갈린다든지, 이제 커피 머신을 살 때 싱글 보일러냐 듀얼 보일러냐로 한참을 고민하는데 얘는 듀얼 보일러가 들어있어서 커피를 내리면서 우유를 동시에 데피거나 아니면 다음 커피를 내릴 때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든다거나 그런 능력이 더 좋습니다. 같은 가격의 반자동도 싱글 보일러를 지금 탑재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듀얼이 들어있어서 물 끓이는 시간이 더 빨리 된다는 거죠. 가정용 커피 머신은 수십 잔씩 뽑아대는 매장이랑 다르게 기기가 작동하는 시간이 현저하게 짧습니다. 한두 명 정도는 싱글 보일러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를 위해 거의 대부분의 커피 머신이 싱글 보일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님이 여러 명 와서 5, 6 이렇게 되거나 우유 라떼를 많이 먹는다면 듀얼 보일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거를 처음부터 갖고 있어서 커피를 내릴 때 편리하다. 우유를 많이 먹을 수 있게 접근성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얘가 만약에 싱글 보일러였다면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었을 텐데 그 부분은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 빈프레소 커피 머신을 쓰면서 우유로 만들어 먹는 뜨거운 라떼 종류를 되게 자주 해먹게 됐어요. 보통 5명, 6명이면 얘만 있을 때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종류로만 먹었어야 됐는데 얘가 오고 나서는 그냥 우유만 꽂고 라떼로 내리면 5명, 6명도 커버가 되니까 그 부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추출 압력은 대부분 15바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대부분 15바를 갖고 있는데 이 녀석은 19바 게이지를 갖고 있고요.
ULK사의 워터 펌프를 채용하고 있어서 압력 추출 능력이 좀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일반 그라인더랑 conical burr 그라인더의 차이를 볼 때 이 그라인더가 내리는 소리는 좀 더 고음에 가까운 찢어지는 소리가 나서 되게 시끄러운데 얘는 되게 잔잔하게 깎아주거든요. 그래서 고음과 저음의 그라인딩 차이를 봤을 때는 저는 conical burr 그라인더가 사용하는 소리가 조금 더 괜찮지 않았나. AS는 2년이고요. 국내 생산이기 때문에 제품이 다 바로바로 됩니다. 대부분의 커피 머신은 국내 기업이 아니라서 AS 문제가 조금 있죠. 그 부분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구매 후 한 달간 조건 없이 환불 가능. 이거는 회사가 이 기계를 얼마나 자부심 있게 팔고 있는지 느끼고 있었습니다. 라떼, 우유 스티밍하는 기계만 따로 사도 가격이 비쌉니다. 그 기능을 갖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자동으로 내려주고 거품까지 한 번에 해준다는 거는 그 귀찮은 과정을 줄여주는 거라서 되게 편합니다. 게으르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는 빈도가 높지 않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얘는 게으른 사람인 저도 쉽게 우유를 내릴 수 있게 해줘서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커피 내리는 거 이것저것 보시고 실전. 우유를 이런 데다가 넣고 전원을 켜주면 이걸 한번 닦아줘야 돼. 물이 생겨요. 그 다음에 컵을 넣고 첫 잔 라떼. 이 컵이 two shot이 가능한 컵이라서 two shot. 이런 식으로 세팅을 조정해주고 라떼를 두 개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요. 이게 한 번 양입니다. 나름 그럴싸하죠? 근데 커피 찌꺼기를 비워달라니까 연달아서 커피를 내릴 때는 요거 안 누르고 그냥 그대로 갑니다. 어머니가 드시겠다는 카푸치노 갑니다. 자세히 안 보이지만 카푸치노는 분사가 좀 더 좋습니다. 아, 거품이 기가 막히긴 하네.
그거 궁금하다. 아니, 안 맞는 거니까 신기하다.
으악. <laughs> 카푸치노 두 잔 했더니 완전 가득 찼어.
와, 대박. 멋있는데?
그러게, 괜찮네.
대박.
플랫 화이트.
아.
저거 봐. 고들빼기 꽃 핀 거 봤어?
저게 고들빼기야?
노란 꽃.
저게 고들빼기 꽃이야?
또 찍어놔야지.
아야?
그럴 수도 있지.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트였습니다.